그 열전도는 이제 대표적인 법칙이 이제 퓨리의 법칙입니다. 퓨리의 법칙인데 한번 제가 해볼 테니까 보세요. 자, 그, 그래서 이제 화재 역학 쪽 같은 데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일단 물체를 그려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적어놓고, 아, 물체의 두께가 있습니다. 음, 두께가 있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아, 여기 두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물체의 면적이죠. 면적 A가 존재하고 있고, 그죠? 그러면 이때 보통 이제 외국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의미냐면, 음, 여기서 이제 여기가 연소, 불이 붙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염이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면 화염은 여기 이, 이, 이 고체, 고정된 물체 표면, 고정된 물체 표면을 가열합니다. 이렇게 가열해요. 그죠? 그러면 표면의 온도가 싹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표면의 온도가 싹 올라갑니다. 표면의 온도가 이제 티 원이에요. 이때 화염은 유동하는 유체로 봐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좀 뭐하지만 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그죠? 여기서 고정된 물체고 손바닥을 가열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표면의 온도가 올라가죠. 집에 해보세요. 그럼 표면의 온도가 올라가면 항상 열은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죠? 도착하는 열 에너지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겠죠. 당연히 도착하는 열 에너지는 이쪽에 가열된 온도보다 낮게 측정이 되겠죠. 근데 도착하는 이면의 온도가 한 이백오십 도씨 정도, 이백육십 도씨 정도 되면 혹시나 이면 바깥쪽에 다른 면, 이면에 어떤 물체, 가연물이 있다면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이백육십 도씨 있으면 불을 붙여버려요. 이런 개념이 열전도다. 이해 가시겠습니까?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개념을 다 공부하시면 되는데 제가 보기엔 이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일단 당연히 온도가 올라가면 열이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이게 열전도입니다. 도착하는 온도를 티투로 보고 당연히 티투 온도가 더 낮겠죠. 티원의 온도보다는. 이해 가시겠습니까? 음. 그래서 보통 도착하는 이면의 온도, 이면의 온도가 한 이백육십 도씨 정도 되고 거기에 마침 탈 수 있는 가연성 물질이 있다면 불이 붙어버려요. 웬만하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별건 아니에요. 왜냐면 퓨리에도 사람인데요. 뭐 Q는 이꼬르 마이너스 K 어, 곱하기 A 곱하기 L 곱하기 어, 델타 T.
이때 델타 T는요, 보통 델타 T는 델타라는 의미가요, 변화량을 뜻합니다. 그래서 항상 나중 온도 마이너스 처음 온도예요. 나중 온도가 더 낮죠? 어, 그러니까 당연히 뭐야, 마이너스 값이 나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값으로 표현합니다. 이동되는 열의 양은요, 플러스 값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어, 어, 이동되는 열의 양, 전달되는 열, 어, 전달되는 열의 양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지만 시간당 전달되는 열의 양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지만 역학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보통 열 유동률이다 이렇게 많이 해요. 열 유동률, 열 유동률이다. 유동률, 열 유동률이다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시간당 전달되는 열의 양. 그래서 이제 보통 에너지 단위로 표현하죠. 그래서 보통 단위는 얘랑 같은 단위가 뭐가 됩니까? 와트죠, 와트. 이거 잘 하셔야 돼요. 와트인데 생략을 하죠. 그래서 표현할 때 단위로 표현할 때 W로 표현하죠. 와트. 열 유동률입니다. 그럼 이거 해석해 볼까요? 이 K는 뭐냐면요, 어떻든 열을 전달하기 위해선 전도나 대류는 반드시 중간에 매질, 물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주로 전도는 고정된 물체가 있다고 합시다. 그 물체의 어떤 고유의 열 전달값이 있죠. 열 전도율 값이, 열을 전달하는 비율 값이 있다는 거죠. 왜? 여러분 가장 아까 열 전도가 잘 되는 게 고체, 액체, 기체죠. 순서가. 그럼 고체에서도 막 금속이 비금속에 비해서 열 전도가 잘 되죠. 그래서 다이아몬드가 가장 열 전도가 잘 돼요. 은도 그 다음이에요. 그러면 그런 크기가 정해져 있을 거예요. 각 물질마다 고유의 열을 전달하는 값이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일단 물체를 고정, 지정을 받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나무다, 뭐 종이다, 플라스틱이다 이렇게 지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열을 전달하는 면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 손바닥 같은 경우 아까 손바닥 면적 존재하죠. 그죠? 그래서 일단 적어 놓으세요. 열 전도도 또는 열 전도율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A는 열을 전달하는 전열 면적, 그죠? 전열 면적. 그 다음에 여기서 온도차는 제가 강의를 금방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논한다면 요 L이죠. L은 길인데, 길인데 여기선 두께로 보시는 게 좋겠죠. 이 그림에선 두께죠. 근데 두께만 유일하게 반비례 과정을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두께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전달되는, 도착하는 열의 양이 작아지죠. 도착하는 이면의 온도가 낮아질 수밖에 없죠. 가는 동안 막 에너지가 소비되니까. 그죠? 이렇게 반비례 과정. 두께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이면에 전달되는 열의 양은 작아질 것이다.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면적의 단위는 보통 메다 제곱이죠. 어, 그리고 두께의 단위는 뭐가 되겠어요? 두께는 뭐 예를 들어서 어, 메다가 될 수도 있고 미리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온도는 아까도 했지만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온도대로 하시면 돼요. 얘가 뭐 얘는 절대 온도 개념이 아니죠. 예, 뭐 얘는 섭씨면 섭씨대로 하면 되고, 어, 절대 온도 뭐 절대 온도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 맞춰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자, 이런 상태에서 장우대가 왜 그러냐면 이 문제에서 이제 포인트가 뭐가 나왔냐면 시험에 어, 단위를 물어봐요. 단위를. 그래서 단위를 물어보는데 어, 어떻게 제가 한번 단위를 한번 해볼까요? 자, 단위를 한번 해볼까요? 음. 열전도도의 단위를 물어봐요. 그럼 얘를 나누려면 넘어가면 뭐가 됩니까? Q, 그죠? Q 해놓고 뭐가 돼요? 넘어가면 어, L이 올라가네. L이 올라가고 A, 그 다음에 델타 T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정리를 해보면 아까 열량의 단위는 뭐였죠? 어, 와트, 전달되는 열의 양은 와트 개념으로 표현하죠. 그 다음에 길이 메타, 그 다음에 면적 메타 제곱에 온도차, 뭐 절대 온도면 절대 온도, 뭐 섭씨면 섭씨 좋습니다. 보통 절대 온도로 많이 나오니까 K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단위가 지워지죠? 단위가 지워집니다. 지워지고 지워지고 하나 남죠. 그럼 단위를 정리하면 단위는 이렇게 분수 개념으로 표현하지 않죠. per 개념을 이용합니다. Per, 피알, 어, 와트 per 메타 K 이렇게 되죠. 또 와트 per 메타 도씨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또 와트를 또 표현하기 위해서 줄 per sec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줄 per sec로 표현한다면 줄 per 어, 메타 K sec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 가시겠습니까? 예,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학문에서 약간 고급화를 하려면 단위 면적당 전달되는 열의 양을 계산하고 싶어요. 단위 면적당 전달되는 열의 양을 계산해 보시, 계산해 보고 싶으면 이게 A를 넘깁니다. A를 넘기면 얘가 면적이 뭐 오 미터 제곱, 오 미터 제곱을 넘어가면 면적, 단위 면적당 일 미터 제곱당 일 센티미터 제곱당 전달되는 열의 양을 계산할 수 있어요. 얘를 보통 뭐라고 하냐면 Q 뭐 투 다시 이렇게도 하게 합니다. 얘를 열유속이라고 합니다. 얘를 뭐라고 한다? 열유속. 열유속은 이제 단위가 뭐가 되는가? 와트 per 메다 제곱이 되죠. 이런 식이죠. 단위 면적당 전달되는 열의 양. 그래서 이 계속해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K에 음, 곱하기 뭐가 돼? L분의 델타 T. 새로운 단위 하나 배워, 열유속을 하나 배웁니다. 자꾸 이제 해보셔야 돼요. 뭐 언제까지 기초만 배울 겁니까? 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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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시켜 줘야 되겠죠. 이해 가시겠습니까? 어, 대표적인 어, 전도의 대표적인 퓨리의 법칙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보고, 음, 그 다음에 어, 계속해서 이제 뭘로 넘어올까요? 어, 이제는 복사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류. 대류 쪽에서 한번 또 넘어가 봐야죠. 어, 대류에서 한번 정리해 봅시다. 뭐 정리하는 건 어렵지 않지만 뭐 여러분들 관심이 계속해서 있어야 되지 않나. 자, 우리가 흔히들 열전도하면 전도, 대류, 복사 잊지 마세요. 제 강의 하나하나 놓치지 마세요. 하는 동안에도 계속 시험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 이번엔 두 번째는 뭐예요? 대류를 볼게요. 대류.
어, 대류는 기본 열대류 좋습니다. 대류는 기본적으로 얘도 중간에 매질이 있어야 됩니다. 중간이 매질이 존재, 매질이 존재해야지 열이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합니다. 그죠? 두 번째는 뭐냐? 얘는 기본적으로 유동하는 유체에 의해서, 유동하는 유체에 의해서 열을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합니다. 자, 이 얘기는 유동하는 유체끼리도 열을 이동할 수 있지만, 이거 우리 많이 보죠. 이게 얼음입니다. 얼음이에요. 그 위에 뜨거운 공기가 지나갑니다. 차가운 공기가 지나갑니다. 뭐 당연히 차가운 공기와의 열교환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죠. 유동하는 유체는 이런 것도 유동하는 유체에 의해서 열을 전달하는 겁니다. 또 유동하는 유체끼리까지 논하는 이런 얘기죠. 그래서 난로가 있었습니다. 난로 주변의 온도가, 주변의 공기가 복사열에 의해서 열을 전도해주면 얘가 이제 이동을 하죠. 이동하면 옆에 차가운 공기를 만납니다. 또 차가운 공기끼리 유동하는 유체끼리 또 결합을 합니다. 열을 또 전달합니다. 그럼 이 방이 전체가 점점점 훈훈해지죠. 이런 것도 대류죠. 자, 그 대류는 곧 대표적인 법칙이 뭐냐? 뉴턴의 냉각 법칙입니다. 아, 뉴턴의 냉각 법칙이라는 거. 이런 건 이제 관리사 시험 같은 경우는 냉각 법칙을 간단하게 출제를 하더라고. 근데 여러분한테 출제를 하질 않아요. 냉, 냉각 법칙 같은 경우는 뭐 공식이 어려운 건 아닌데, 아, 논하지 않습니다. 음, 논하지 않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대류에는 다시 두 가지로 나눠져요. 아, 세 가지 사실은 대류의 종류는 뭐 자연 대류가 있고, 우리가 이제 이 방이 훈훈해집니다. 자연대류. 그 다음에 라지히터 있죠. 라지히터. 자동차 라지히터. 라지히터는 뭡니까? 강제 대류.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뭐가 있어요? 어, 보통 우리가 혼합 대류라고도 있는데 보통 자연 대류와 강제 대류만 알고 있고, 어, 우리가, 어, 우리가 보통 화재실에서 화재 감지라든가 폐쇄형 스프링클러에 대해 감열체가 감지하는 거는 전부 다 대류 열 전달 중에서도 뭡니까? 강제에 들어가는 겁니다. 강제. 그래서 강제라는 건 열을 빼앗는, 열을 축적하는 개념은 강제입니다. 그러니까 자연 대류가 흘러가는 선상에서 얘를 딱 놔두고 열을 모으고 모으는 것들은 다 강제 대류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 얘는 뭐냐? 복사에너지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별거 아니지만 요게 돋보기가 또 열을 모으죠. 열을 모으면 또 개념이 틀려져요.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그 자연대류가 흘러가는 영역에 하나의 감지기를 놔두고 또는 폐쇄형 스프링클러에 대해 감열체를 딱 놔두고 열을 갖다 빼앗는 개념들은 전부 다 강제 개념으로 갑니다. 자, 이런 것도 좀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거. 그 다음에 대류는 반드시 중간에 매질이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복사로 가겠습니다. 어렵게 공부할 필요 없어요. 그냥 쉽게 쉽게 나옵니다. 오히려 이제 전도가 좀 까탈스러웠는데 뭐 전도까지는 제가 금방 해설을 다 마친 것 같습니다. 음.
아, 복사도 제가 이제 나름대로 표현을 쉽게 해보겠습니다. 얘는 계산 문제도 나오고 말 문제도 많이 나오는데, 복사는 이게 다 시험 문제입니다. 오히려 얘는 중간에, 중간에 오히려 중간 매질이 존재하면 안 됩니다. 매질이 존재하면, 존재하면 오히려 열 전달을 하지 못합니다. 아, 오히려, 오히려 열 전달을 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유일하게 매질 없이 열을 전달할 수 있는 건 복사입니다. 음. 그래서 태양빛이 태양에서 핵융합에 의해서 방출되는 복사에너지가 지구까지 올 수 있는 이유는 진공 상태입니다. 진공이라는 상태에서도 열을 전달할 수 있는 것은 대류, 아, 복사밖에 없습니다. 자, 어쨌든 어떻게 열을 전달하냐면 보통 전자기파, 아, 전자기파 형태로 전파합니다. 즉 자외선, 적외선, 가시광선, 뭐 엑스선, 감마선 여러 가지 형태로 전달하는데, 어, 전자기파 형태고 속도는 빛의 속도랑 같습니다. 빛의 속도랑 같다는 거. 어. 사실 이거밖에 별로 논할 게 없어요. 그러면 일단 보시면, 어, 이게 대표적인 법칙이 이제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이죠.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만 있는 건 아니에요. 굉장히 많습니다. 뭐 프랭크의 법칙이라든가 키르호프만의 법칙이라든가 아까 그 퓨리에하고 냉각 법칙 빼고는 다 복사, 복사에 관련된 법칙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아, 볼츠만의 법칙, 어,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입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은 시험하고는 관계없지만 얘는 완전 흑체를 근거로 해요. 완전 흑체. 완전 흑체를 가지고 논한다. 완전 흑체라는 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물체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면 태양에서 만약에 여기서 복사열을 가열합니다. 그럼 가열하면 일부는 뭐가 돼? 반사되고 일부는 투과됩니다. 일부는 흡수가 됩니다. 근데 지금 복사 에너지를 백을 보내면 백 퍼센트 이 물체가 흡수할 수 있다는 조건이 완전 흑체입니다. 근데 지구상에 그런 물체가 없죠. 일부 투과, 일부 반사, 어떤 비율의 싸움이지 반사, 투과, 흡수가 다 공존하고 있습니다. 근데 완전 흑체라는 건 없죠. 이럴 때 보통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은 이렇게 하세요. 겨울철이 다가옵니다. 히터를 켭니다. 일 단에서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 이 단에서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 다 틀리죠. 다 틀립니다. 그리고 모든 물체는 온도가 존재하면 복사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그만큼, 그만큼 화열이 크면 클수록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도 점점 증가합니다. 아, 그래서 항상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는 절대온도 사 승에 비례한다는 거. 절대온도 몇 승에 비례한다? 사 승에 비례한다. 물론 공식도 다 비례해요. 뭐 예를 들어서, 어, 보시면, 어, 전달되는 복사열 에너지는 어떻게 나옵니까? 예를 들어서 복사능, 뭐 스테판 볼츠만의 상수, 전열 면적, 절대온도 사 승에 비례, 이런 다 비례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이해 가시겠죠? 자, 이렇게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은 요게 제일 잘 나옵니다. 절대온도 사 승에 비례한다는 것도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이거를 계산 문제로 낼 때는, 어, 예를 들어서 일 단에서 방출되는, 어, 일 단의 그 히터의 온도가 몇 도씨인데 그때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는 몇이다.
근데 이 단, 삼 단으로 증가시켜서 삼 단에서의 온도가 몇 도씨인데 물체의 온도가 몇 도씨인데 그때 방출되는 복사에너지는 얼마냐. 이런 식의 개념이 출제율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 외에도, 이거 외에도 여러분들은 아, 실전의 계산 문제는 오히려 이게 잘 나오는구나. 아, 항상 이 공식을 이용해서 어, 비례니까 티 원분의 그죠? 그 티 원분의 뭐로 하면 돼? 큐 원. 큐 원. 어, 그 다음에 어, T, Q, 뭐, 티 투분의 뭐합니다. 티 투분의 큐 투. 비례 관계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를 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 어, 이게 사승, 어, 이게 이 제곱이 아니지, 이게 사승이죠. 사승. 이런 개념으로 가시면 되죠. 큐 투가 여기가 되는 거고. 이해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비례식으로 풀든가요. 큐 원 대 티 원분의 큐 투 대 티 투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만약 큐 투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돼? 큐 투는 어, 티 원의 사승분의 티 투의 사승 곱하기 큐 원이죠. 그럼 이때 T는 반드시 무슨 온도가 들어간다? 얘가 무슨 온도 나왔죠? 얘가 절대 온도입니다. 절대 온도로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처음에 비해서 복사 에너지는 어느 정도? 티 원일 때 복사 에너지가 얼마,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가 얼마인데 티 투의 온도에, 온도에 도달했을 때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가 얼마냐 이렇게 자꾸 논하는 거죠. 이해 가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복사를 끝내겠습니다. 별표하십시오. 이 자체 계산 문제 하나, 음, 이, 이 자체의 어떤 말 문제 하나, 아, 그 다음에 이 계산 문제, 아우, 그러면 역대 과년도 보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정말 많이 나옵니다. 자, 얘가 더 많이 나옵니다. 얘보다, 말 문제보다. 음.